안녕하십니까, 장훈농장TV입니다. 최근에 재미있는 영상 하나를 보았는데 실제로 되는지 저도 따라해 보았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다 먹은 계란 껍질을 준비합니다. 흐르는 물에 씻어 하루나 이틀 정도 말려두면 좋습니다. 여기에 얼굴 그림을 유성펜으로 그려줍니다.
액션.
물티슈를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고 물에 적셔줍니다. 이 물티슈를 계란 껍질에 넣어야 해서 위, 아래 구멍을 넓게 뚫어줍니다. 이렇게 놓고 끝을 이렇게 걸쳐주면 됩니다. 이제 계란 껍질이 세워지는 통에 물을 담고 계란 껍질을 세워줍니다. 사용할 씨앗을 접시에 담아줍니다. 저는 싹이 빨리 트는 다이소 열무 씨앗을 사용했습니다. 화장실 휴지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물에 살짝 적셔주고 그걸로 씨앗을 붙입니다. 그리고 이걸 그대로 계란에 모자 씌우듯 올려줍니다. 가끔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면 3에서 4일 후면 싹이 트고 멋지게 자라기 시작합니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식물을 기르다 씨앗이 남는 분들이나 아이들이 있는 분들은 아이와 함께 해보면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날씨가 선선해져서 본격적으로 실내에서 식물 기르기 좋은 계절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진짜 식물 기르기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걸 그대로 계란에 모자 씌우듯 올려줍니다. <laughs> 다시 하자.